그래서 어, 마이너스 삼십이가 나오려면 영하고 삼하고 오는 곱하면 안 돼. 그지? 왜냐면 삼십이가 이의 오 제곱이잖아. 그러니까 영이 들어가면 당연히 모든 수가 곱이 영이 돼버리니까 안 되고, 삼도 들어가면 안 되고, 오도 들어가면 안 된다는 얘기야. 요 세 수가 들어가면 안 돼. 그러면 이하고 이아이하고 일 플러스 i하고 이 세 수를 이용해서 곱을 만들어야겠지. 근데 일단 이아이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사야. 그리고 일 플러스 i를 제곱하면 이아이가 된다고. 그러면 어떤 식이 되냐면, 자, 일단은 이아이의 제곱을 이용한 식과 요 식은 어, 일 플러스 i의 제곱이 이아이니까 여기에다가 이아이를 곱해주면 또 마이너스 사가 나오겠지. 그죠? 일 플러스 i의 네 제곱은 마이너스 사가 될 거고, 그죠? 요 식을 이용해서 계산을 해주면 되는데, 자, 이를 기준으로 이가 어, 이가 이가 세 번 쓰였을 때, 세 번 쓰였을 때 이아이가 두 번 쓰이면 마이너스 삼십이가 나오겠지. 자, 그 다음에 또 이가 세 번 쓰이고, 자, 일 플러스 i가 두 번, 그리고 이아이가 한 번 쓰이면 되겠죠. 요래도 마이너스 삼십이가 나와. 그리고 이가 세 번 쓰이고, 그 다음에 일 플러스 i가 네 번 쓰여도 나온단 말이지. 자, 이래도 마이너스 삼십이가 나와. 그러니까 얘는 n이 오일 때고, 얘는 n이 육일 때고, 얘는 n이 칠일 때야. 그래서 요 세 수의 합을 구하면 되겠죠.